예, 양현석 전 와이지 entertainment 대표가 결국 피의자 조사를 이제 받았어요.
음. 네. 음.
그리고 어, 오늘 아침 첫 피의자 조사를 마치고 이제 귀가를 했다고 하죠. 네.
네, 맞습니다. 양현석 와이지 전 대표가 이십삼 시간 동안 조사를 받고 오늘 아침에 귀가를 했는데요. 일단 혐의는 총 세 가지 정도가 됩니다. 원정도박, 외환거래법 위반, 성매매 알선 등에 대한 조사를 받았는데 모두 대체적으로 부인하는 진술을 한 것으로 알려졌고요.
음.
최근 성접대 의혹으로 물의를 빚은 양현석 전 대표는 해외에서 상습적으로 도박을 한 정황이 포착되면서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를 받게 됐습니다. 어, 라스베가스 호텔의 한 카지노를 드나들면서 억대 도박을 즐긴 정황이 포착된 것이죠. 특히 해박 도박이, 해당 도박이 환치기 수법을 통해 마련됐다는 의혹 또한 제기되면서 논란이 커졌는데요.
음.
예.
단 승리는 해, 원정 도박 혐의 자체는 인정을 했지만 환치기 혐의에 대해서는 부인을 했는데요. 양현석 전 대표는 모두 부인을 한 차별점이 있습니다.
네.
음.
또 앞서 전날에는 또 전 빅뱅 출신의 아이돌 멤버 승리도 어, 유사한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았는데 앞서 우리 김지훈 기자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조금 양현석 대표와는 다른 반응이었다고요?
그렇습니다. 그 어제 그 범죄 혐의로 이제 경찰에 출석한 승리가 열두 시간여 조사를 받고 이제 귀가를 했는데 이날 승리는 해외 원정 도박 혐의와 환치기 혐의 여부에 대해서 집중 조사를 받았습니다. 특히 그 승리는 이날 경찰 조사에서 해외 원정 도박 혐의는 일부 인정을 했지만 환치기는 하지 않았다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참고로 그 지난 유월 승리는 클럽 버닝썬과 관련한 그 성매매 알선 혐의 등에 대해 경찰 조사를 받고 검찰에 송치된 바 있는데 육십오 일 만에 다시 또 도박 혐의로 재조사를 받는 그런 신세가 됐습니다.
예.
네.
에,
양현석 전 대표 그리고 승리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와이지가 각종 논란 그리고 구설수에 휘말리면서 그 위상이 좀 많이
음.
예.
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
맞, 맞습니다.
네.
정말 설립 이래 최대 위기인 것 같아요.
음.
사실 와이지 하면 좀 비아냥 섞인 단어가 따라다니잖아요. 방송에서 참 말할 수 없는 그런 단어들도 있는데
네.
음.
뭐 탑부터 지드래곤 그리고 비아이까지 일단 마약 스캔들이 크게 있었고요.
어.
무엇보다 버닝썬 게이트의 중심인 승리 사건이 좀 치명타가 된 것 같아요. 성범죄 혐의뿐만이 아니라 경찰 유착 의혹까지 갖가지 의혹들이 한꺼번에 터지면서 대중의 신뢰를 잃게 된 분위기입니다. 또 최근 대학가에서는요, 그 와이지 보이콧 움직임이 있었는데 저는 이 움직임이 굉장히 의미심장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
네.
음.
특히 주가가 폭락하면서 양민석, 양면, 양현석 형제가 다 한꺼번에 사퇴를 했잖아요.
음.
어, 정말 큰 위기라는 생각이 들고요. 또 다른 문제는 사실 보이그룹이나 그 이런 분들이 잘 되면은 내실이 이렇게 처음부터 다시 쌓일 수가 있는데 지금 빅뱅을 잇는 보이그룹이 부재하고 있다는 것도 그 와이지의 미래를 좀 불투명하게 만드는 요인인 것 같습니다.
네. 음.
네, 뭐 지금 뭐 또 김 기자님께서 또 뭐 이제 주가 이야기 이제 또 해주셨는데 일단 주가를 보면 이제 그 회사의 상황을 알 수가 있어요.
네.
그 와이지 entertainment 주가는 사실 그 최, 최고점을 찍던 당시와 비교하면 지금은 거의 반토막이하거든요.
음.
제가 이제 예전에 이제 와이지 저희가 좀 주식에 좀 관심이 있다 보니까 와이지 최고점을 찍었을 때 사만 팔천오백 원, 뭐 한 사만 팔천 원 선에서 왔다 갔다
음.
음.
하다가 현재 지금 어저께까지 제가 본 걸로는 이만 천 원 정도 선으로 떨어졌습니다.
어, 어.
그러면 반토막이야.
아하.
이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수치거든요.
음.
그리고 또 내부적으로도 이제 위너 또 전소미 등 그 소속 가수들이 컴백을 했지만 제대로 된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는 또 상황이고, 거기다 또 재계약 만료 시점이 다가온 소속 연예인들이 이미지 관리를 위해서 대부분 와이지를 떠날 수도 있다라는 또 소문까지 돌고 있어요.
아. 음.
네.
어허.
한마디로 뭐 심각한 위기가 연속되고 있는 것 같은데 자, 사실 저도 이 현재로서는 이제 뚜렷한 대책이 보이질 않아요. 와이지가 살아날 만한 그런 뭐 대책이 보이지 않습니다.
음.
일단 그 양현석 대표가 경영 일선에서 물러났다고는 하지만 와이지 최대 주주는 여전히 양현석 대표예요.
예.
그게 문제인 거예요.
음.
일단 최대 주주인 만큼 회사의 입김을 작용할 수 있다는 거죠. 경영을 안 하더라도.
어허.
그러면 이게 무슨 뭐 평판 회복이 되겠습니까? 솔직히.
음.
솔직히 회사가 예전처럼 정상화가 되려면 정말 총체적, 총체적 난국이고 난제가 너무 많습니다.
음.
저도 뭐 감히 해답을 얘기를 못할 정도입니다.
예.
예.
네.